이제 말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말라기는 구약 성경의 결론에 해당되어지는 마지막 책이고요. 구약과 신약을 연결하는 책입니다. 말라기의 <laughs> 내용은 한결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그 언약을 지켜가신다라는 그 내용입니다. 말라기의 저자는 말라기로 전해지는데요. 그러나 일부 주석가들은 말라기를 이름으로서 말라기가 아니라 선지자의 일을 나타내는 어떤 통칭, 명사로 보기도 합니다. 그 이유가요, 말라기 선지자에 대한 그 인적 사양에 대한 언급이 전혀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 선지자는 누구의 뭐 아들, 손자, 어느 왕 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라는 역사적 배경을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말라기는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또 다른 이유는요, 말라기의 뜻 때문에 그렇습니다. <coughs> 말라기의 이 뜻이 뭐냐면 나의 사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자라는 거죠. 고대 사회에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없는 그때예요. 누가 감히 나의 아들을 하나님의 사자다, 여호와의 대사다, 이렇게 이름을 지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말라기는 이름이 아니라 어떤 명사, 그가 하는 일을 이렇게 나타낸다, 이렇게 보는 그 견해도 있는데요. 그런데도 또 다른 여러 견해들을 통해서 교회는 말라기 선지자가 썼다라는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성경이 뭘 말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말라기 <laughs> 선지자가 <coughs> 어우, 죄송합니다. 말라기 선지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사명, 내용이 더 중요했고 급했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을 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데 경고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경고라는 뜻은요, 무거운 짐이란 뜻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을 주시는데 아주 무거운 중요한 말씀을 너에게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이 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반전이죠. 하나님께서 아주 무거운 경고의 말씀을 주셨는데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보면 사랑하였노라, 그 과거형 동사로 표현했는데요, 현재적인 표현입니다. 우리말에는 과거, 현재, 미래가 이런 시제가 있지만은요, 히브리어는 시제 개념이 없습니다. 히브리어 동사는요, 그 동작의 종료 여부에 따라서 완료냐 아니면 미완료 시제이냐, 이 두 가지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이거는요, I love you, 현재적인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과거에도 사랑하셨고 지금도 사랑하고 앞으로도 사랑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무서운 경고로 시작했는데 하나님께서는요, 처음부터 끝까지 너희를 사랑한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무거운 말씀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 그런데 이 놀라운 하나님의 그 사랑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반응은 무엇입니까? 말씀해 보면요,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라고 말합니다. 어, 주님이 언제 우리를 사랑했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지 말라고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거죠. 왜 하나님의 사랑에 이런 반응이 나올까요? 말라기 <coughs> 말라기는 말라기서만 보면 언제 기록되어졌는지가 알 수가 없는데요. 그 예레미야를 보면 예레미야는 바벨론에게 망하고 난 다음에 칠십 년 후에 돌아올 것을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실제로 칠십 년이 지나니까요, 바사왕 고레스에 의해서 그들이 돌아오게 되죠. 일 차로 돌아오면서 성전을 재건하고요. 이 차, 삼 차에 의해서 돌아오면서 마지막 삼 차 때 성전을, 그 성벽을 재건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점은요, 성전이 완공된 후 팔십 년이 지난 시점, 약 사백삼십 년경 말라기 선지자가 활동했고 기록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벨론 포로 이후에요, 이제 그들이 귀환해서 예루살렘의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수축하는 등의 공사가 이루어지면서 <coughs> 다윗의 시대를 꿈꾸게 됩니다. 이 소식이 열방 가운데 전해지게 되고요. 어, 그 디아스포라죠. 그 유대 민족들이 하나둘씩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새롭게 이루실 그 나라, 소망으로 가득 차게 되죠. 그리고 그들의 <laughs> 스룹바벨 그 성전이 완공되지만 솔로몬의 성전에 비해서는요, 아주 초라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개서나 에스라 선지자가요, 이전에 지어진 성전보다 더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할 것이라고 그들을 말씀으로 도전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요, 페르시아 제국은 더 강하고 그 치하에서 살고요, 그들의 일상은 가난과 궁핍과 싸우며 살아야 됐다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들이 힘을 다해서 살았는데 현실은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죽이려 하는 나라들은 더욱더 강성해지고 화려해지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들이 돌아왔던 그 나라는요, 가로 삼십오, 세로 사십팔의 조그만 나라입니다. 왕도 없습니다. 식민지죠. 여러분, 이 상태로요, 십 년, 이십 년이 아니고요, 거의 팔십 년을 이렇게 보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겠습니까? 이 민족들이 마음이 상하는 거예요. 믿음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들 마음 가운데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기는 하는 건가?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택하신 언약 백성이 맞는가? 이 신앙의 회의가 들기 시작했습니다. <coughs> 이때 상황을 보면요, 그 예레미야 때에 십일조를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십일조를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당연히 예배가 무너지겠죠. 그뿐만 아니라 십일조로 살아야 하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이요, 제사를 못 드리는 거예요. 직업을 <laughs> 잡기 위해서, <coughs> 생계를 얻기 위해서 다 떠나갑니다. 말씀이 사라지죠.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요, 이방 민족과 결혼하게 되어지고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다 무너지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데 우리의 현실을 보면 어떻습니까? 어떻게 이 현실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겁니까? 이게 사랑입니까? 지금 하나님 앞에 항변하고 있는 장면이 오늘 본문입니다. 우리의 입장으로 보면요, 충분히 공감이 됩니다. 십 년, 이십 년 동안 기도했는데 응답되지 않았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오십 년, 팔십 년입니다. 기도로 병이 나았는데요, 다시 재발해서 죽을 위기에 처해졌습니다. <coughs> 문제를 해결받았는데 더 큰 문제가 다가와서 완전히 망하게 됐습니다. 하나님께 상처받는 거죠. 한 청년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가족 구원에 대해서 그렇게 간절히 대놓고 기도하는데 왜 더디거나 안 들어주시는지 모르겠다라고. 너무 답답하다고. 내가 기도를 하나 안 하나 하나님 뜻에 달린 거면 기도는 하겠지만, 이 다음 말이 참 가슴이 좀 메이는데요. 내 간절함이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힘들다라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고 나의 인생 가운데 개입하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지금 나의 기도에 전혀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더 어려워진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그 반항이 있는 것입니다. 자, 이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말씀해 보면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여러분, 그 심판하거나 노하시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해 주십니다. 그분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표현해 주시죠. 두 가지 얘기를 들려주시는데요. 첫 번째는요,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그들의 민족의 조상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죠. 하나님께서 야곱의 형인 <coughs> 에서를 사랑하지 않았고 미워했다. 그러면서 야곱을 사랑했다라고 <laughs> 말씀합니다. 야곱은 형 에서의 그 약점을 잡아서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권을 사죠. 여러분, 원래 <laughs> 장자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에서에게 있죠.
그래서 에서가요, 원래 하나님의 사랑을 더 받아야 되는 게 맞습니다. 하나님의 법칙이죠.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하나님 당신께서 그 법칙을 뒤집어 가면서 야곱을 사랑했다라는 거예요. 야곱을 사랑하기로 작정했다라는 거예요. 야곱의 후손이 누구입니까? 오늘 이스라엘의 백성이죠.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다. 이게 나의 사랑이다. 어떤 상황과 상관없이 내가 너를 사랑하기로 작정했다. 그렇게 너를 사랑한다라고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가지 더 이야기를 들려주시죠. 에서의 그 후손인 에돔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 내용이 삼 절과 사 절인데요. 에돔은 이스라엘과 형제 국가입니다. 그런데 주전 <coughs> 오백팔십칠 년에 바벨론의 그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멸망시킬 때 결정적으로 누가 도와준지 아십니까? 이 에돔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하러 갔을 때 에돔이 후방을 쳐서요, 아이들, 자녀들, 여성들을 다 끌고 갑니다. 그리고 국제사회에 인신매매로 팔아버린 민족이 누구냐면 이 에돔이에요. 그리고 바벨론을 도와서 이스라엘을 약탈하고 도주를 차단하고요, 결국 유다에 버려진 땅까지 차지했던 이 민족이 누구냐면 형제 국가 에돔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에서 보면 바벨론보다 이 에돔 민족이 더 악한 거예요. 더 미운 족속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이 행동을요 좌시하지 않겠대요. 삼 절에 보면요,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에게 넘겼다. 결국 에돔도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죠. 그런데 사 절에 보면요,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coughs> 황폐한 곳을 다시 쌓으리라 라고 얘기하죠. 여기서 다시 쌓으리라는 이 시제도요, 어, 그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하는 단어입니다. 그들이 계속적으로 소망을 가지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면요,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이 헐리라도요, 현재입니다. 과거에도 헐었고 현재도 헐었고 앞으로도 헐 것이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대적을 내가 좌시하지 아니하고 그들이 일어날 때마다, 너희를 괴롭힐 때마다 내가 반드시 그들을 헐리라, 심판하겠다는 거죠. 그렇게 내가 너희를 돕겠다, 너희와 함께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 절에 보면요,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은요, 그들의 땅의 하나님으로 인식했습니다. 지역신 개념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열방을 통치하시는, 모든 민족과 나라를 통치하시며 섭리하시는 하나님, 아니 계신 곳이 없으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다.
그렇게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은요, 에돔 족속은요 그렇게 강했고요, 자기 민족을 세우려고 해도 세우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영원히 어떻습니까? 멸망하는 민족이 되었죠. 그러나 그 작은 나라 식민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연약함에도 불구하고요, 파괴되지 않았어요. 유지, 유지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전 세계 가운데 가장 영향력 있는 민족 중에 하나가 이 유대민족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라는 거죠. 결국이요, 인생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참 잘 보여줍니다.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가 인생의 본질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느냐 못하느냐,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문제인 것이죠. 야곱은 장자의 사건으로 인해서 아버지를 속이고요, 에서의 그 생명의 위협을 느끼게 되어서 이때부터 쫓겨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참 어렵고 고된 모든 것을 잃어버린 그런 삶을 살아갔죠. 그래서 야곱이요, 그 바로 앞에서 이렇게 자신의 인생을 한마디로 얘기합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이요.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 인생이 얼마나 괴로웠으면 한마디로요, 행복했다가 아니라 기뻐했다가 아니라 잘 살아왔다가 아니라요, 험악한 인생이었다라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를 죽이려 하고 있다는 그 두려움에 잡혀서 한순간도 편안한 삶을 살아가지 못한 그의 인생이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자, 그런데요, 마지막에 야곱이 죽으면서 그 아들들이 이제 막 축복하잖아요. 놀라운 그 말씀을 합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coughs> 이십육 절이요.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 없음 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라. 여러분, 놀라운 그, 그 고백인데요. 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여기 말씀해 보면요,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라고 얘기하는데, 내 아버지는 당연히 야곱이죠. 야곱이 지금 축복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요, 야곱의 선조는 누구입니까? 그 아버지가 이삭이죠. 그 할아버지는요, 아브라함이죠. 그런데 지금 <laughs> 야곱이 험악한 인생을 살았는데 마지막 죽을 때 그 아들들에게 축복하는 게 무엇이냐면요, 내 축복이 이삭보다, 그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보다 낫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결론은요, 아브라함이 그의 인생 가운데 험악한 인생을 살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알았다라는 거예요. 인생이 이 땅에 달려있는 것이라 아니라요. 결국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하나님을 아는 것이 누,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하다는 것을 그가 인생 가운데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문제와 어려움과 시련 가운데 저희들은 더욱 분명하게 하나님의 사랑을 찾고요, 보아야 합니다. 실제로 그 말라기 이후에요, 하나님은 무려 사백 년 동안 침묵하십니다. 아무런 선지자를 보내지 않죠. 이 사백 년 동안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버렸다. 하나님이 우리를 떠났다. 하나님과 우리의 언약 관계는 깨어졌다라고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사백 년의 침묵의 시간 동안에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보내어 십자가 위에서 죽이는 사랑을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고 계신 것이죠. 첫 번째 경고의 말씀이 I love you입니다. 진짜 심판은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부인하고 멀리하는 것입니다. 오늘 더욱더 저희들이 하나님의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섭리하심으로 우리 가정과요, 우리의 삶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크게 주님을 향하여 우리의 믿음을 시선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 눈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더욱 분명하게 보여질 수 있게 되어주시는 은혜가 오늘 이날에 저희들에게 더욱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